사람들은 말합니다. 인생엔 목표가 필요하다고. 우리는 말합니다. 중요한 것은 가치 있는 목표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고. 국립목포대학교 기계조선해양공학부가 당신의 목표를 함께 고민하겠습니다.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내일을 여는 일. 우리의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 분야에 도전하는 일. 우리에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일. 우리의 목표가 당신의 목표가 될때까지 국립목포대 기계조선해양공학부가 함께합니다. 우리의 목포대, 당신의 목표됨.